이 플루닉과
자, 여러분들 반갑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11월 16일 수요일입니다.
국내 역시 이제 추석 매출이 올해 상반기 평가 대비해서 절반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한 주가 참 빠르다, 그죠? 자, 어찌됐든
두 번째로는 신사업자와 기존 사업자의 한계가 존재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11월 16일 수요일 정규시장 앞두고 개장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템코스는 이제 미국의 콘텐츠를 다량으로 인수를 하게 되면서 효율과 매상을 확보를 해서 시장 개선에 좀 더 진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를 보게 되면은 상승 마감을 했다, 그죠?
하지만 해당 부분에서 수익이 나려면은 전질적으로 좀 쉽게 수출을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개선을 위한 임직원의 액션 플랜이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일단 뭐 상승 마감을 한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뭐 좀 긍정적이지 않느냐라고 볼 수 있겠고요. 요 테두리가 왜 안 나오죠?
이런 액션 플랜이 실행되지 않게 된다면 내년에 영업이익률이 개선되는 것은 다소 어려울 것이다라고 전망하면서
자, 일단 다우지수는 0.17% 플러스, S&P 500 지수 0.87, 나스닥 지수 1.45%가 상승을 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오찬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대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반도체 전일의 연속선상에서 좀 두고 볼 일이다, 이렇게 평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2일장 장중 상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시호가 일단 이제 개장까지는 약 3분의 30% 정도 정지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양쪽 지수입니다. 강세에서 출발 앞두고 있습니다.
MPC, 2차전지 리사이클링 관련한 종목 하나 하고요.
온도차는 있었는데요. 올랐고요. 오늘 오후장에도 일단 동시호가는 고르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clears throat>
나오는데요. 코스피가 0.33% 오르면서 2,067% 출발 앞두고 있습니다.
버려버렸나?
어제는 코스닥 쪽으로 약간은 좀 부진한 모습 보여주면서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요.
미코바이오메드 하고요. 그리고 제이시스 메디칼, 네, 이렇게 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장도 2,500선을 앞에 두고 또 동시호가 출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어제 대단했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매수 하면서 2% 상승했고요.
뉴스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요, 일단 뭐 제목만 한번 훑어보지요.
양호 보합권에서 종가를 고가로 만들면서 거래가 예상되는데요.
자, 원숭이 두창 어제 나왔습니다. 국내 세 번째 확진자 나오면서요.
오늘장에서도 이런 상승 이어지는 예상됩니다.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녹십자 MS, 미코바이오메드, 블루베리 NFT, 차백신 연구소, 현대바이오와 HK이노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저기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어떠한 단발성 이슈가 좀 나와가지고 그게 전 종목의 상승 출발 예상을 시켜버리면은 연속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봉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
0.4% 오르면서 708선 수준의 출발 예상됩니다. 5거래일 연속 상승 743선 정도 선에서 출발선 마련 예상입니다. 다음으로 종목 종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장에서도 유틸리티 종목군들 반응 종목으로 강세로 예상되고 있고요. 제약 바이오 쪽으로 이제 출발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어제 연속성을 나타내던 것도 종목들이 눈길을 끄는데 아직은 키워보니까 여러 가지 방향성들이 좀 예상을 합니다.
따라서 이 종목들은 오늘 음봉입니다. 상승 출발하지만. 자, 4년 만에 방한한 나델라 MS CEO가 한국 기업과 클라우드 협력 강화를 위해서 협의를 한답니다.
기관에는 영상기타 감염자 2명에서 4번째로 발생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불가변암이라고 하는데요.
제2의 중동 붐이다.
이런 부분들이 또 영향을 미치면서 영상기타 관련된 종목, 녹십자 MS라든지 미코바이오메드, 5상 사이에 두 개짜리 NFC 이 종목군들이 많은 투자를 상승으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IRA 이어서 호재 터지나, 요거 블루수소 관련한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주, 전통 네옴시티 관련주들도 같이 봅니다. 자, 연말 한파에 난방 대란 온다.
녹십자 8% 정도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9년 만에 에너지 절감 총력전.
그리고 블루베리 NFT 같은 경우도 3% 정도 방금 말씀드렸던 현재 100% 출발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런데 유럽 쪽은 올겨울이 좀 따뜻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뉴욕 유가가 IEA 공급 축소 경고에 지정학적 긴장이 상승을 좀 했고요.
거기에다가 FTA에서 가로막았던 이슈 가운데 하나가 이 로지의 원수산 공장 축소 공급 사유가 승인이 있습니다.
에너지주 뭐 기술적 반등 성격으로 이해합시다. 자, 미국 클라우드 비바 K바이오 파트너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도 영향을 받을 가능성도 PCA 부분도 관련해서 이슈도 연결이 되는데요.
자, 그리고 ABL 바이오 이야기 나와 있고, 그리고 LNC 바이오가 그 관절염 치료제 있죠.
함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거 관련해 가지고 식약처 통과를 했답니다.
다음으로는 또 이 대마들인데 최근 들어서 이번 정부도 그렇고 마약이 국내에도 깊숙이 침투를 하면서 2월 대거리를 실시하기도 했었는데 이번엔 조금은 다른 거래 모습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오늘 급등 출발 기대해 봅니다. 자, 도심 자율주행 괜찮을까? 테슬라 10년 야심작 드디어 출시입니다. 유니트론텍 봅니다.
26일 22 성분의 의약품 제조의 수입을 허용을 했죠.
자, 도이치 태양광 수요 증가 수혜 엔페이즈 매수에 따른 소식, 태양광 관련주 우리나라도 봅니다.
여기에 이어서 또 한국인들은 THC라고 있는데 여기서 판매하는 0.3% 미만인 대마를 현행 이 마약관리법에 따르면 마약인데요.
자, 치킨 관련 투자 거래소 치킨 ETF 17일 상장한다는 소식이고요. 육계 관련주 보도록 하고, 애플페이 관련주 보도록 하고, 그리고 나토 회원국 폴란드에 미사일 떨어졌는데 러시아 발사 가능성 이야기 나옵니다.
여기서 2년 내에 이런 대마 조사될 수 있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대마 시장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현재 알코올까지 이어가면서 3.8% 정도 상승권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방산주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반도체주 보도록 하고, 아이오닉 유럽에서 2500대 완판했다는 소식, 자동차 부품주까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지금 미국으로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이니까 한번 보셔야겠네요. 그리고 SBS 어제 해외 보겠습니다. 코리쪽에 희귀 정책을
자, 이제 본격적으로 11월 16일 정규시장 개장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자, 아니나 다를까 그 종목들 올라오는 것들 보니까 말이죠. 일단은 SPL셀 쪽하고요.
11월 16일 수요일입니다. 국내 증시 미니 소식 올렸습니다.
에스퓨얼셀, JNK, 히터, 동아화성, 그 다음에 범한퓨얼셀 쪽하고요.
오늘장에서의 좀 이벤트를 보자면은요. 어제 오늘은 전 세계 CEO들의 신발장 우리나라로 방문하는 날입니다. 전 세계 정상이 발리에 있다면은 유럽 지역들이 파리에서 우리나라를 향하고 있는데요.
두산퓨얼셀, 미코 같은 경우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역시나 여러분들 그 사우디 빈살만의 그린 수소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원인은 바로 군사가 양세가의 방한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나델라 CEO 우리나라 방문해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은 에어버스 CEO도 오고 또 유로피언의 CEO도 옵니다.
대주산업이 올라오고요. 현대는 까나리아죠.
그래서 최근에는 반도체 클러스터가 방문할 예정입니다.
근데 한일 사료 쪽하고 고려산업, 예, 비료 관련주들,
이런 일정들, 클러스터들의 일정도 좀 있고요. 최근 들어서 영국 국토 장관이 해외에서 회의를 상당히 활발하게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사료 관련주들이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clears throat> 현대약품은 좀 빠진다, 그죠? 한번 기다려 보세요.
일본 세토 부장도 이런 싱가포르의 해외 출장을 펼쳤습니다.
웰크론 한택 좀 빠져 있고, 현대 로템하고요, 스페코의 빅텍의 퍼스텍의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방산주도 조금 올라오긴 하는데 강하진 않다, 그죠?
그래서 과연 어떤 성과를 거둘지 계속해서 관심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양쪽 보겠습니다. 강보합권으로 출발하는데 동시호가보다 16은 다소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거래선가 10도 볼 수 있고요. 코스피 지수가 0.0% 오름세 나타내면서 2481.3포인트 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방산, 역시 JNK 히터가 대장이 되겠네요.
다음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0.2% 정도의 제한적인 상승인데요.
예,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쭉쭉 올라가네요.
현재가는 2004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보기 좋습니다. 예.
물론 미증시 경기거래에서는 플러스권 움직임이 나타나기는 했는데 지금 미국이 시작하기 전에 한 8시 정도에 코스닥으로 갔다고 했는데 지금 미국의 상승률이 살짝 마이너스입니다.
카카오의 고려산업, 대주산업의 대주산업 올라오고, 글로벌 엔테프, 저기 저 미코 바이오메드 쪽 5.7%의 HK 이노엔 쪽하고, 그 녹십자, MS 쪽 이런 쪽이 원숭이 두창 관련주.
0.1%에서 많이 빠지지는 않아도 지금 미국 증시 마무리하는 쪽에 좀 약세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우리 증시 좀 반영해서 보셔야 되겠네요. 그러면 프로스트레 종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원숭이 두창 관련주 올라오고 있고, 일단 뭐 저기 사료 관련주하고 뭐 이런 쪽이 좀 강하다, 그죠?
어제 11월 의정부 상당히 우상적이었죠. 거래소는 쌍끌이 매도, 코스닥은 쌍끌이 매수였습니다.
제이시스 메디칼 6.7% 플러스.
오늘장 거래소에서 외국인의 매수세율이 큽니다.
오늘 뭐 압축 삼선에 제이시스 메디칼 쪽하고
현재 700억 원 가량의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개인이 소화하고요. 기관은 아직은 관망중입니다.
MPC, 예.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쌍끌이 매도입니다.
그리고 미코바이오메드, 이렇게 세 종목이었다, 그죠?
어제는 쌍끌이 매수였는데 오늘 하루 만에 포지션을 있네요.
일단 제이시스 메디칼이 제일 강하다, 그죠?
외국인 쪽은 387억 원의 매도 우위, 그리고 개인이 오늘 소화하고 있고요.
고려산업, 한국카본,
기관의 관망세, 이렇게 포지션은 대체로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한국카본, 동성 화이텍 뭐 이런 것들, 조선주, 조선기자재, 태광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있죠.
반면에 선물시장에서는 정반대로 외국인이 팔고 있는 흐름입니다. 프로그램 종목 넘어가 보시죠.
삼성엔지, 한컴, 한컴라이프, 요거 올라오면은 이제 대봉 LS라든가 한창산업 쪽하고요.
양시장 나란히 프로그램을 통한 매매 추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는 1대 매수가 쪽이고요. 코스닥에서도 한 400억 정도, 초반 쪽으로 외국인의 매도 물량도 많고 프로그램 매도 물량도 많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현대약품 쪽인데, 현대약품은 안 움직인다, 그죠? 만약에 한컴 라이프케어가 만약에 급등을 하게 되면은 현대약품도 같은 그 저기 테마색이기 때문에 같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어서 업종별 전략 보겠습니다. 양쪽 지수가 보합권 정도 기록하고 있고요. 업종별로도 흐름이 뚜렷하지는 않습니다. 오늘장에서 상승과 하락은 거의 절반 정도 수준인데 가장 강한 섹터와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것도 방사능으로 보죠.
의료정밀이 1% 정도의 오름세를 보여주고 가장 강하고요.
수소 아까 뭐 평화 산업하고 평화홀딩스 이런 쪽이 같이 올라오고 있어요.
수소 섹터가 0.7% 정도 이렇게 뒤를 잇습니다. 그리고 유통, 음식료, 인쇄장비 정도 플러스권인데 거래소 설비 이쪽이 조금 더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EM 플러스 2차전지 쪽, 예, 이글벳, 이글벳하고 이제 체시스라든가, 예, 체시스, 이글벳, 중앙백신, 예, 이런 쪽인데, 예, 뭐 저기 뭐야, 조류독감이 또 발생했다고 또 이야기가 나오죠.
다음은 제약 섹터입니다. 가장 크게 밀려나는 곳 첨단금속 1.22% 이상 하락세 보여주고 있고요. 비즈시점의 사파 인수평도 비교했었는데 이쪽은 윈선 섹터가 오늘은 더 조정을 받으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쪽은 LNF 좀 올라오고 에코프로 별로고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빠진다, 그죠?
코스닥 상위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장 상승주들 역시 횡보 양상 띄고 있습니다.
2차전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네요.
그런데 1% 이상 오르거나 내리는 종목이 사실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자, 역시 현대약품이 플러스 전환이 임박한 것 같습니다. EM 플러스 빅텍의 네온테크는 이거 관리 종목 들어간 거 아닌가요?
보합권 내에서 아직은 좀 머무르는 흐름이고요. 삼성전자도 보합권 선이고 하이닉스도 많이 오르지는 않습니다.
네온테크 관리 종목 아니네.
1% 이상 움직이는 종목은 LG화학이 오늘 1.4% 정도 하락하면서 오늘까지 횡보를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제 뭐 저기 저 깜짝 놀랐는데, 아니었구나. 다른 거였던 것 같습니다.
채택 가운데 가장 강한 종목이고요.
자, 모아데이터가 오늘 올라오나요?
반면에 카카오가 유일하게 1% 이상 오름세 나타납니다.
모아데이터가 6% 플러스네요. 데이터 솔루션, 이런 쪽 가비아, KIN, KINX 이런 쪽 데이터 쪽, 뭐 이런 쪽.
카카오는 오늘장 6만원 돌파 나타나고 있습니다. 포스코 홀딩스가 좀 많이 밀리네요. 현재 2.4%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스닥 시가총 상위 종목도 보시죠.
중앙에너비스도 올라오고 흥구석유 극동유화 안 올라오네요.
일차적으로는 상승 종목이 좀 더 많습니다. 하락 종목은 에코프로비엠, LNF, HLB, 그리고 에코프로 이렇게 세 종목만 밀리고요.
일단은 에너지 수소 쪽 먼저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상승으로 돌아와 있습니다.
수소 쪽 먼저 보시고 BHI, ANF 테크놀로지, BOL, 애경산업은 요번에
많이 밀려서 다행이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늘 장에서는 상승과 하락이 1대1, 1대1 정도의 비율이라고 볼 정도로 상승이 1,031종목, 하락이 1,042종목 정도 포지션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잘 됐다, 그죠? 광군제에서 60% 성장이라는 소식 나와 있습니다. 자, 모아데이터 보이고 있고요. 세아메카닉스 보이고 있고, JK히터, 예.
선물도 좀 보겠습니다. 전일 선물의 움직임 어제 또 원달러 환율이 장 오후장에 함께 하락을 좀 나타냈었는데요.
한일사료의 STX 18%가 급등하는데 STX가 니켈 관련이니까 티플렉스 하고요.
오늘장에서 시작을 좀 출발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원 2전 출발하면서 1316원에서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쪽이다, 그죠? 황금 ST 이런 쪽, 예, 니켈 관련주.
글로벌 양호장에서 함께 6% 이상 급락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니켈 관련해서 웰크론 한텍은 부진하다, 그죠?
코스닥 지켜보죠.
일단 인서 보시고, 자, 윈텍의 한일사료 비올, JNK 히터, 대성에너지 쪽하고요, GSE하고 일성, 천연가스 관련주,
자, 처음 종목은 그룹주 요즘에 굉장히 이제 개별주의 반응이 좀 나타나고 있어서요. 이슈 이런 부분 함께 다뤄보죠. 수급 전문가님 어떠십니까?
네, 오늘 뭐 전반적인 경기 둔화인데 지금 게임주들이 좀 더 상승을 많이, 엔소프트가 6% 그리고 펄어비스도 1.9% 정도, 카카오게임, 이마트 오늘 뭐 엠파이브 컴퓨터나 펄어비스도 2%대 반등이 좀 나오고 이믹스권 지금 않는데 이메이드 쪽에도 뭐 상당히 나오고요.
중앙에너비스 4.4. 예, 분봉으로 볼까요? 5분봉, 오케이. 첫봉 5%네. 카카오 뱅크, 모아데이터, 모아데이터, 모아데이터. 쭉쭉 뻗어나가는 모았어요. 아주 좋네요. 예. <clears throat> 자, 티플렉스 황금 SD 올라온다죠. 예. 황금 SD, 황금 ST, 황금 ST 조금 약하고요.
게임주들 중에서 좀 보면은 사이즈가 작은 조이시티, 뭐 이제 이런 쪽에는 드래곤플라이 뭐 이런 쪽에는 안 나오고요.
고려 신용정보, 지수 마이너스 음봉 떨어집니다.
사이즈가 좀 크거나 뭐 엔소프트라든가 펄어비스가 이런 쪽에 좀 나오는데, 엔소프트가 일단은 전체적인 게임주의 심리를 조금 좀 도와주는 아닌 것 같아요.
제주은행, 푸른 저축은행, 금리 관련주 올라온다, 그죠? 금리 관련주, 방산주, 빅텍 올라오고요.
그동안에 이제 이들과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소화된 것 같아요.
빅텍의 스페코, 퍼스텍의 한일단조.
이번에 실적을 보게 되면은 유저 이탈이 많이 없었다. 그런 관점이 시점에서 이런 것들이 이제 확인이 좀 되고 있고, 또 내년도에 나올 뭐 지금 뭐 스킬이라든가 그런 쪽에 신제약에 대한 기대감도 이제 조금씩 좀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빅텍이 먼저 올라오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일단조, 방산주도 같이 보고요. 도화엔지, 도화엔지, 유신, 유신한일, 한미 글로벌이라든가 한미글로벌, 희림,
그래서 이런 측면을 좀 잡아주고, 특히나 지금 이제 만약에 중소형주 쪽으로 랠리가 돌게 된다면은 지금 코스닥이 올라갈 때 당연히 그쪽에 있는 게임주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펄어비스라든가 뭐 이제 이런 쪽들도 좀 이제 뭐 움직일 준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옴시티 관련주 조금 올라가고요. 하나리아 바이오, 하나리아 바이오는 0.1% 안 되네요.
시장으로서는 좀 지연됐기 때문에
자, 현대약품
상승 추세를 보이기는 좀 힘들겠지만 연말에 그래서 뭐 게임주들이 전반적으로 게임주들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감을 좀 보이시라고 보이기 때문에 게임주들을 좀 투자하시면서 엔소프트 정도를 좀 살피시면서요.
시작하는 거 잘 보고요. 자, 일단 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방산주, 수소 관련주, 사료 관련주, 원숭이 두창 관련주, 방사능 관련주, 니켈 관련주, 금리 관련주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옴시티도 같이 보도록 하죠.
중소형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도 내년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 쪽이 상승 쪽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한동안 좀 움직이게 될 를 체크.
예. 자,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죠.